우리가 쓰고 있는 언어 하나, 그게 별것 아닌 것 같지만 까 하노라. 예? 까 하노라. 최근에 그 고통 구경하는 사회를 우리 목회자들이 읽고 있는데요. 저자는 김인정 씨입니다. 38살. 그가 낸 에세이집에 이 문장이 제 마음을 참 아프게 했습니다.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 앞에 떼지어 몰려가는 일은 늘 벗어넘겼다. 그러면서 참 이 책을 읽을 때 더 힘들었던 페이지가 있었는데 2022년 10월 29일 이태원 참사 등 타인의 고통은 연민과 대상화를 넘어 더 많은 구독과 좋아요를 위해 경쟁하는 고자극 콘텐츠가 됐다. 고통을 보는 일은 전 국민을 트라우마에 빠지게 할 뿐이라는 생각이 들기도 한다. 그때 현장에서 깔려서 죽지 않았던 일부 몰지각한 사람들은 사진을 찍어서 올렸고 동영상까지 공유했고 거기에 좋아요를 눌러달라고 했고, 교회는 왜 예외일까요? 고통 구경하는 사회란 책 제목, 저는 김인정 기자가 상당히 부드럽게 표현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요, 고통 구경하는 사회 아닙니다. 고통 만드는 사회입니다. 고통 즐기는 사회입니다. 내가 꼴보기 싫어하는 인간들 섞어요, 빼요. 접속사 하나 빼도, 명사 하나 빼도 사탄이 나를 노리개로 쓰고 있다는 사실 아셔야죠. 같은 말인데도 뉘앙스에 따라 완전히 의미가 다른데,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내 편은 보태고 좋은 쪽으로, 내가 싫어하는 사람은 줄이고, 뉘앙스, 액센트 엉뚱한 데 갖다 찍고 사람 그렇게 몰아세웁니다.
2부 설교 마치고 나갔는데 한 분이 그러셨어요. 남편이 집을 나갔는데 잘 있어? 그랬다면 자기는 잘 가. 그랬지. 경찰 동원 안 한답니다. 기도하겠습니다.